안녕하세요. 화성부동산 경매학원입니다. 오늘 여러분한테 소개시켜 드릴 물건은 아파트 물건이고요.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소액 투자가 가능한 물건이고요. 소액 투자로 해서 이 년만 보유하고 있으면 최소 일억 이상 얻을 수 있는 그런 물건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오산 원동 힐스테이트고요. 어, 사건 번호는 이공이사 타경 구육오팔공인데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어, 원동이면 동탄 신도시랑 가깝게 위치하고 있고요. 오산역하고 그다음에 오산 아이씨랑도 가깝습니다. 그리고 주변 같은 경우에는 어, 평택이랑 오산 쪽에 엘지전자가 있고요. 그 위에 이제 오산 원동 또 오산역 같은 경우는 주변에 나중에 에, 뭐 지티엑스라든가 아니면 동탄하고 트램으로 연결되는 이런 지역이기 때문에 앞으로 지금 동탄이 굉장히 분위기가 괜찮거든요. 그러면 이 원동, 오산 이쪽 일대도 한 삼 개월 정도만 있으면 더욱더 분위기가 좋아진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어, 무엇보다 가장 좋은 건 뭐냐면 감정가가 오억 이천인데 현재 최저가는 두 번 떨어져서 이억 오천사백이에요. 실제로 실거래가가 한 요즘 사억 오천 정도 하니까 이 실거래가보다 무려 이억 원이나 더 떨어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살펴보면, 그리고 여기 보시면 대지 면적이 이십육 점 이 평으로 굉장히 크죠. 그리고 건물 면적 같은 경우는 분양 면적으로 기준으로 오십 평입니다. 방이 네 개, 화장실 세 개 있는 구조고요. 어, 실거주도 굉장히 좋고 투자로도 좋습니다. 더욱더 어, 좋은 거는 지금 이 단지에는 전세가 삼십 평대부터 오십 평대가 하나도 없습니다. 오직 매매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물건들은 사서 전세를 좀 높은 가격에 놓으면 몇 천만 원 정도로 갭투자 형태로 되고요. 그리고 이 년만 지나면 일반 과세가 되기 때문에 충분히 일억 이상 예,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물건이다라고 보여집니다. 예, 계속해서 어, 보여드리면 예, 쭉 내서서 보면 자, 사진들이 쭉 보이죠? 여기는 이제 입구, 동입구 사진이고요. 두 번째로는 이렇게 보시면 어, 예, 대문인데 여기 같은 경우는 특징이 힐스테이트인데 음, 뭐 지은 지는 좀 됐어요. 동탄 일 신도시 입주할 정도 때인데 그런데도 상태가 굉장히 좋다라고 하는 거예요. 검, 이, 뭐 출입문뿐만 아니라 내부도 상태가 아주 좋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여기 힐스테이트, 음, 우리가 이제 일군 브랜드라고 하죠. 힐스테이트로 되어 있고요. 예, 힐스테이트 여기 앞에 보면 출입구에는 당연히 예, 예, 도어 비밀번호 누르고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 여기 구조가 나와 있는데 예, 여기가 입구예요. 현관 입구로 들어오면 침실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고요. 화장실이 무려 하나, 둘, 세 개나 있어요. 그래서 그 예전에 제가 이제 이 아파트를 갔을 때, 음, 구조만 조금만 좀 더 다른 구조였으면 세대 분리형으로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딱 보면 세대 분리형으로는 조금 쉽진 않아요. 예, 이쪽이 원래 에, 침실하고 이쪽이 끝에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쭉 침실이 이어졌다라고 하면 세대 분리형으로 충분히 가능한데, 그렇지는 않지만 실거주로 굉장히 좋다라고 하는 거예요. 거실도 굉장히 넓고요. 안방도 넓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이 무, 무엇보다 세 개라고 하는 게 굉장히, 예, 좋은 점이 아닐까 싶고요. 그리고 위치를 보시면, 위치를 보시면 여기가 이제 힐스테이트가 여기 있거든요. 오산 아이씨가 이쪽이고요. 그 다음에 오산역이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동탄은 이쪽에 있고요. 나중에 동탄에서 이렇게 트램이 오산역까지 연결되고요. 그 다음에 지티엑스가 지금 병점, 병점으로 이제 나중에 오지만, 예, 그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오산역까지 연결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그리고 또 왼쪽으로 여기가 세교 지금 삼 지구가 지정이 됐어요. 세교 신도시 삼 지구. 그러면 이쪽에 세교 이 지구, 삼 지구뿐만 아니라 이쪽 오른쪽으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이게 발전이 굉장히 도시개발이 된 지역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이 입지는 굉장히 더 좋아지는 입지다라고 여러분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단지 규모는 총 사백십칠 세대 정도 되고요. 어, 주변에 학군도 굉장히 좋아요. 원일초등학교, 원일중학교가 도보권에 위치하고 있고, 그리고 주변에 이마트 오산점도 충분히 걸어서 갈 수 있고요. 오산역까지는 예, 걸어서는 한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걸리지만 차 타면 금방 가고, 그리고 여기는 또 주변에 좋은 게 뭐냐면 바로 앞에 조금만 나가면, 어, 서울 강남이나 그 다음에 그 교대 이런 쪽에 가는 엠버스가 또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출퇴근하는 사람들도 충분히 여기서 살면서, 어, 출퇴근이 가능한 지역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실거래가를 한번 살펴보면 어, 예, 지금 현재 매물은 사억 오천에서 오억 정도 수준이 되고요. 여기 보시면 실거래가가 사억 사천오백, 예, 십일월 달에 사억 사천오백이 돼 있고요. 지금 매물 보면 사억 오천에서 오억 사이로 돼 있고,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음, 한참 좋았을 때는 오억 육천까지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제, 예, 바닥 수준이기 때문에 더 이상 떨어질 것도 없다라고 봤을 때, 지금 보시면 자, 어, 실거래가 대비 이억이나 싸게, 이억이나 싸게 지금 형성이 돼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어, 이게 그 이번 두 번 유찰돼서, 여기 보시면 두 번 유찰돼서 이억 오천사백까지 떨어졌는데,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뭐 지난번 최저가에도 충분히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지난번 최저가가 아, 삼억 육천 정도 됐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 되지 않을까 했는데 한 번 더 떨어졌기 때문에 이번에 입찰만 잘하면 어, 싸게 낙찰받고 여러분들 어, 시세 차익이 충분히 가능한 물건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 이렇게 오십 평형, 오십 평형은 사실 되게 살긴 좋은데, 그리고 여기가 좋은 게 뭐냐면 이 주변에 되게 작은 평수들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십 평 정도면 희소성이 충분히 있다라고 보여지고, 이런 물건들이 또 경쟁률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런 물건들 공략을 해보면 충분히 좋은 가격에 낙찰받고, 예, 소액으로 일억 이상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는 물건이다 라고 생각돼서 여러분들한테 예, 추천을 해드립니다. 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좋은 물건 앞으로도 계속 추천하고요. 그 다음에 블로그도 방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오산 원동 힐스테이트 물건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